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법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불쾌해할 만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대통령의 영화 관람 비용, 식사비, 그리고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일부를 공개하라고 판결한 건데요. 북한 미사일 쏴서 관련 기사가 쏟아질 때도 당시 이렇게 영화를 보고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강남 한 식당에서 450만 원을 지출한 것으로 알려져서 저녁 식사 비용 내역을 공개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왔고 그걸 받아들인 거고요. 이러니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무슨 말이 필요 있겠냐, 한숨밖에 안 나온다, 탄핵이나 됐으면 좋겠다, 5년짜리 선출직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맘대로 하고 있냐, 이렇게 윤석열의 과거 말을 그대로 돌려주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 댓글에서도 비슷한 반응인데요. 저래도 공개 안 하지 않겠냐, 이번 정권은 법원 판결도 그냥 무시한다, 또 휘발 시작되겠다, 이런 지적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휘발 논란의 중심에선 한동훈 장관은 또 저렇게 국회의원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언론은 좋다고 또 맞붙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 이걸 이런 식으로 보도하는 게 맞냐 이겁니다. 아무튼 작년 10월 미국 출장비 세부 내역 공개 여부를 놓고 또 저렇게 빠득빠득 말장난을 하고 있는 건데요. 김의겸 의원은 출장비 공개하지 않은 근거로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이유를 댔지만 그게 납득이 안 간다고 지적했습니다. 식비, 교통비, 호텔비 이런 것들인데 이게 어떻게 국가 안보와 관련이 있냐, 이런 지적이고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 또 문재인 정부를 끌고 와서 그때 장관들보다 수행원도 줄였고 액수도 줄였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김의겸 의원은 또 또 지난 정부 타령이냐, 이렇게 반박했고요. 이에 유치한 한동훈 장관은 그럼 이승만 정부랑 비교하냐, 이따위 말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렇게 말장난만 하며 본질을 회피하고 있는데요. 이러니 이에 대해서도 맨날 깐족거리기나 한다, 살다 살다 이렇게 치졸하고 저질스러운 정권은 처음이다. 만약 언론사들이 문재인 정부 시절 법무부 장관이 저 따위로 답변했다면 어떻게 기사를 썼을지 궁금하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와 관련해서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어제 박정훈 대령이 다행히 구속영장 기각됐다는 소식이 속보로 전해졌죠. 결국 군검찰의 무리한 수사로 역풍 맞나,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군의 특수성을 감안하면 현역 군인을 상대로 한 구속영장이 안 받아들여지는 건 상당히 이례적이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무리하게 영장 청구한 탓에 기존 수사가 역풍 맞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중앙지역 군사법원에 따르면 피의자의 주거가 일정하고 향후 군수사 절차 내에서 성실히 소명하겠다고 다짐했고 피의자의 방어권도 보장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증거인멸 내지 도망의 염려가 적어서 기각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심사를 마친 박 대령과 변호사 측은 고 채수근 상병의 억울함이 없도록 수사가 잘 됐으면 좋겠다. 현명한 판단을 한 판사에게 경의를 표한다. 이런 입장을 전했고요. 앞으로도 끝까지 진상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에 구속을 기정사실화하던 군 당국도 당황했다고 하는데요. 군검찰 책임론까지 제기되고 있으니 더더욱 수세에 몰린 상황 아닙니까? 역공을 맞을 빌미를 제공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결국 이렇게 상황이 뒤바뀌면서 박 대령 측 주장에 탄력이 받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수사단장에서 보직해임된 박정훈 대령은 무효소송도 준비하고 있다 하고요. 국방부 검찰단장, 법무관리관이 장관을 잘못 보좌하고 위법한 법 집행했다며 공수처에 고발도 한 상태입니다. 이 또한 계속 지켜보고 소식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소식인데요. 외연 확장이 급한데 극우화 논란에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색깔론, 극우화 행보 해석에 경계 분위기를 보이고 있지만 저게 저렇게 한다고 됩니까? 그저 윤석열 대통령이 따라다니면서 똑같은 얘기를 퍼뜨리고 다니는데 씨알이나 먹히겠냐고요. 지금 김기현 대표는 급하니까 방송을 저렇게 때리질 않나. 이러니까 언론 노조에선 여당 대표의 비정상적 언론관이라며 여당 대표가 거짓 프레임으로 선동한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이재명 대표에 계속 비난만 퍼붓고 있는데요. 하태경 의원 또한 지역의 검사가 오네 마네 이런 얘기가 나와서인지 저렇게 이재명 대표의 단식을 맹 비난하고 있습니다. 시대 전환하겠다더니 태세 전환을 한 조정훈 의원은 마찬가지로 저렇게 언플이나 하고 있고요. 언론에서도 되레 역풍이라며 자꾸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역풍은 이런 군검찰의 무리한 수사가 역풍입니다. 아무튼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